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NAMASADDHARMAPUNTARIKASUTRA NAMASADDHARMAPUNTARIKASUTRA NAMASADDHARMAPUNTARIKASUTRA. 이번 시간에는 중생으로부터 배우는 석가모니 정신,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석가모니의 입장에서는 모든 중생이 어, 스승이라고 했습니다. 석가모니를 가르쳐서 스승이 아니고 그 사람들의 잘못된 점, 단점을 보고 어, 석가모니께서 깨달음을 얻었었기 때문에 그 스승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음, 보살도를 강조하시면서도 많은 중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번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상불경 보살품에는 불경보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불경보살이 중생으로부터 깨달음을 얻습니다. 보살이라 하는 것은 중생 구제의 서원을 세우고 책임을 다하는 사명감을 가진 그 생명입니다. 어, 어떻게 하든지 저 중생을 구제해야 되겠다. 어, 그런 생각이 이제 꽉 차 있는 그런 생명체. 우리가 그 경문을 읽어보면은 참 희왕한 그런 그, 그 이야기도 나오고 또 깜짝깜짝 그 놀랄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그렇지만은 왜 중생으로부터 배워야 하느냐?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욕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불교에서 많이 합니다. 그 원질하지 마라, 미워하지 마라, 시기 질투하지 마라. 왜 하지 마라 하느냐? 음, 보통 생각하기에는 내가 그 죄업을 짓기 때문에 하지 마라 하는 그런 생각만 하지만은 뭐 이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배우는 것입니다. 아, 참 저 사람 성격은 참 대단하다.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기면은 밤낮으로 끌어안고 끝장을 본다고. 참 집념이 대단하다. 그 사람의 장점이거든. 나는 새벽 네 시, 다섯 시에는 죽어도 일어나지 못하는데 저 사람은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운동하고, 응? 샤워하고 밥 먹고 그래 출근한다. 참 대단하다. 응? 새벽형 인간이 있고 사람마다 습성이 다르니까 이거 일곱 시, 여덟 시 출근 시간이 돼도 겨우 일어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네 시, 다섯 시 되면 일어나서 하루를 준비하는 그런 사람도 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배우는 것입니다. 아, 참 저 사람은 굉장히 부지런하다. 하루 내내 있어도 뭐, 어, 인상 한번 안 쓰고 남이 물으면은 참 친절하게 상세하게 가르쳐주고, 어, 그런 사람에게는 참 굉장히 어, 마음이 넓은 분이다. 어, 나도 어, 저런 분과 같이 마음이 넓어야지, 이렇게 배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어, 배울 생각은 아니하고 나보다도 조금 음, 낫는 사람, 음, 이런 사람들한테 시기 질투 어, 심이 일어나가지고 손가락질하고, 지가 잘나면 뭐 어, 얼마나 잘났는데 이런 소리는 하고, 배워야 되죠. 석가모니께서도 어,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과거세에 내가 많은 사람들하고 불도 수행을 하면서 음, 물론 음, 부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했지만 그 많은 중생들과 불도 수행을 같이 했다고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불경에 보면은 혼자 했다 아닙니다. 같이 했다. 왜 같이 했느냐?
중생들이 나의 스승이기 때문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면은 그야말로 인간의 수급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습성, 성질, 성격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생명의 흐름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참 우리가 교육적인 가치를 우리가 따졌을 때 어떤 그 뭐 금전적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런 그 참 훌륭한 우리가 그 모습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께서는 빈궁하천의 중생을 음, 비유를 하시면서 자신이 태어나고 성장한 그 인도에서 참 그 참혹한 인간의 모습을 바라봤기 때문에 많이 깨달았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야 하는가? 왜 나는 왕자로 태어났고 저 사람은 나의 하인으로 태어났는가? 똑같은 우리 인간인데, 이런 생각을 근본에 두고 석가모니께서 인간의 생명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가르침을 놓고 우리가 생명 철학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훌륭한지 뭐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작은 것을 뭐 설명하려 그러면은 제가 죽을 때까지 해도 다 못할 정도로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개미 하나 기어가는 것조차도 석가모니께서는 깨달음의 대상이었으니까 어느 것 하나 뭐 어떤 인연이라도 그 깨달음의 대상이기 때문에 석가모니께서는 놓치는 일이 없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습성을 가만히 바라보니까 머리 좋고 똑똑한 사리불, 참 자기 이름 석자도 알지 못하는 수리반턱이, 사회적으로 보면은 지식적으로 따졌을 때 하늘과 땅 차이에 그런 사람들이지만은 사리불에게, 사리불에게 배울 것이 있고 수리반턱에게는 수리반턱의 습성을 배울 것이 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장단점을 내 생명의 개혁에 접목시키면은 우리가 개심, 마음을 바꿀 수가 있다. 이런 그 가르침을 쭉 모아놓은 것이 석가모니가 설했는 팔만 사천의 경문 아닙니까? 뭐 경문이 뭐 별다른 게입니까? 다 인간이 살아가는 그 가치의 근본을 두고 말씀하신 것인데, 석가모니께서는 처음에 왕궁을 나오실 때에 다섯 명의 하인이 따라왔는데, 참 그 다섯 명의 하인들조차도 자신을 떠나가니까 말은 안 해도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참, 내 자신이 한심스럽다. 어떻게 아버지가 어? 나를 걱정해서 같이 이, 이, 따라가게 한 저 하인들이 이미 내가 왕자의 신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내 말도 안 듣고 내 가르침도 안 듣고 자기들 마음대로 참 떠나가는구나. 거기에서 석가모니께서도 많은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그래, 저 사람들이 보기에는 철없는 왕궁에서, 철없이 왕궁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살았던 그 모습만 생각을 하겠지. 내가 이렇게 깊은 고민을 하고 이런 깨달음을 내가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저 사람들은 모르니까 나를 떠나는구나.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내가 깨달음의 목적을 이루어서 분명히 저 사람들을 내가 구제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그래서 법화경에 들어와서 그 다섯 명의 하인을 음, 다시 불렀습니다. 이제 그 사람들이 찾아왔지요. 처음에는 뭐 어, 석가모니의 그 말씀도 뭐 신통찮다 이래가 떠났지만은 나중에 점점 이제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이 넓혀지고 소문이 나고 참 그야말로 바라문보다는 굉장히 월등하고 훌륭한 가르침이다. 이런 소문이 나니까 이제 다섯 사람의 하인들도 다시 이제 석가모니를 찾아와서 비구로 맞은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석가모니께서 주장하시는 그 중생은 그야말로 소중한 생명체라고 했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이 우주보다 더 무겁다. 참 가치 있는 생명관을 밝힌 것입니다. 생명경시, 생명경시, 노인 공경에 마음이 사라지고 인정이 메말라서 남의 삶을 뭐 도외시하는 그런 그 인정 없는 세상에서 이 석가모니의 정신을 배운다 하는 것은 참 굉장히 그 어려운 일이죠. 이런 가르침을 듣는 것도 만나는 것도 어려운데 내가 수행을 하면서 다른 사람의 모습에서 나, 나의 생명의 발전을 위해서 생각한다 하는 것은 참 불도 수행이라도 누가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지금 불교에서 이런 그 모습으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그 사람으로부터 배움으로 해서 내가 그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 내가 그걸 몰랐는데 그걸 깨우쳐 주니까 굉장히 고맙다. 참 고마운 사람이다. 감사한 사람이다. 이것이 석가모니 세존의 중생사랑 아닙니까? 얼마나 참 중생들을 사랑하셨기에 부처가 되는 길을 가르쳤겠습니까? 음, 보살도 아니고, 음, 보살도 아니고 부처가 되는 길을 가르칠 정도로 석가모니께서는 중생의 은혜를 굉장히 깊게 생각하신 것입니다. 석가모니 세존이 설하시는 우리가 가르침을 배우고 또 믿고 따르는 우리 불자들은 이런 그 석가모니께서 하신 그런 그 정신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경문을 배울 것이 아니라 석가모니 세존의 그 정신을 배워야 됩니다. 법화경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석가모니의 정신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는데 그 경문을 흔든다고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기도를 하면서 수행을 하면서 석가모니께서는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러면은 내가 불도 수행을 하면서 나에게는 이러한 정신을 어떻게 접목을 해야 할 것인가? 깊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올바른 불도 수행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외도 외서에 빠지지 않습니다. 미신역학에 빠지지 않습니다. 설령 빈궁하천의 수급으로 태어났다 해도 악귀도 겁을 내지 않습니다. 석가모니의 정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큰 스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불교가 되면은 나도 망하고 불교도 망합니다. 중생도 망하고 불교도 망합니다. 왜 망하는지 여러분들 공부를 해보시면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석가모니 세존의 정신을 생각하면은 왜 망하는지 알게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나마사따르마 분타리카 수타라. 나마사따르마 분타리카 수타라. 나마사따르마 분타리카 수타라.
감사합니다.